산모님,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laughs> 오랜만이에요.
네.
네.
임신 초기 때 찍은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막달이에요. <laughs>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네.
마지막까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그동안 그냥 일하고 태교하고 그렇게 지냈어요. <laughs>
근데 살이 왜 이렇게 많이 빠지신 것 같죠?
아, 그래요? 다행이에요. <laughs>
배는 많이 나오셨다.
네, 많이 나왔어요.
잘 자라고 있나 봐요.
아들이에요.
오, 아들. <laughs>
<laughs>
혹시 태명이 뭔가요?
태명이요? 얻을 득 봄춘 해가지고 봄을 얻었다고 해서 득춘이에요.
오, 너무 좋은 오늘 산모님 이 병원을 방문하신 이유가 혹시 어떤 이유로 오셨을까요?
<laughs> 네. 네. 오늘 이제 벌써 막달 검사 삼십육 주가 돼가지고요. 제 피 검사랑 그리고 아기 태동 검사 그거 하러 왔거든요. 떨려요. 건강하다는 말 듣고 싶어요.
제일 걱정되는 게 뭐예요?
아기가 잘 노는지 그게 좀 걱정되고요. 태동이 요즘 조금 줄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게 제일 좀 걱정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주수에 맞게 잘 크고 있는지 그게 좀 걱정돼요.
그러면 이제 바로 검사를 받아보러 가볼까요?
네.
네, 태동 검사로 오셨죠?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네. 네.
네. 선생님 잘하시네요, 엄청.
아, 아, 이렇게 생겼구나.
이쪽으로 앉으시고요. 네. 신발 벗으시고요. 초음파 보시는 것처럼 배 걷어주시면 되세요.
네. 움직여야 되는데.
<laughs> 어, 허리 살짝 들어주시고요. 조이시면은 얘기하세요.
네.
괜찮으세요?
네. 이게 애기 소리예요?
네, 이 태동 변화를, 변화를 느껴지시는 산모님의 느끼는 걸 검사하시는 거예요.
네. 아, 네.
차가우세요, 산모님? 처음 해보시잖아요, 그죠?
네, 네.
버튼 드릴 거예요.
네.
버튼은 태동이 느껴지시면은 버튼 뒤에 십 초 간격으로 해서 똑딱 해주시면 돼요.
아, 예, 하얀 색깔 이거요?
네, 버튼 눌러주시면 돼요.
아, 네.
네, 잘 안 느껴지시면 손 배에 대고 계시다가 느껴지면 누르셔도 돼요.
감사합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움직여야 되는데. 지금 심박수가 몇이에요?
지금 백삼십사, 백삼십 정도 됩니다.
어, 어, 네. 움직여봐.
자고 있나? 어, 백사십까지 올라갑니다.
일어나봐.
심박수 듣고 있는 게 좋아요. <laughs>
움직임이 많이 느껴지세요?
지금 별로 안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아직 세 번밖에 안 눌렀어요.
이 녀석.
<laughs>
흥분하는군. <laughs> 혹시 지금 움직이나요?
지금요? 음... 어? 방금 움직였어요. <laughs>
애기 잘 놀아요, 산모님?
어, 한 네 번 정도 누른 것 같아요.
어, 잘 느껴지셨어요?
네네.
애기 안 놀면은 걷다 오실 수도 있거든요.
네. 음, 음,
아니면 자세 바꾸시거나. 음. <laughs> 그래서 지금 반응은 좋아가지고 조금 더 하시고 어, 이제 내려가셔서 진료 보실 거예요.
네. 아.
네.
혹시 검사 중에 아기가 조용하면 어떻게 진행되나요?
네, 아기가 어, 낮에는 자는 시간도 있어서 조금 자세를 변경하거나 아니면은 조금 달달한 거 드시면서 걷다 오실 수도 있어요. 음.
이 그래프는 보통 어떻게 보면 되나요?
이쪽 밑에 있는 거는 어, 자궁 수축인데요. 이거는 여기 위에가 움직이는 수축 그래프고, 이게 아기가 움직일 때마다 반응이라서 이거는 수축이 아니에요. 수축은 따박따박 그려지는 게 수축이고, 이거는 아기 반응을 위해서 자극이 돼서 이렇게 되시는 것 같아요. 밑에가 아기 수축, 위에가 아기 심장박동 그래프예요.
중간에 있는 화살표는
이거는 여기 보이시죠?
네.
여기 이게 올라갔다가 이게 아기 움직이는 반응이라서 산모님이 느끼시고 버튼을 누르시는 거예요. 네, 하나씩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이시죠?
네.
네, 근데 여기 같이 올라와 있죠? 이러면은 이제 애기 움직일 때 자극이 돼서 같이 올라오는 거예요.
네, 우리 산모님 오랜만이시네요.
안녕하세요. 네, 벌써 막달이 되었어요.
네. 벌써 그렇게 되셨네요.
음, 이제 무거워요.
그러게 막달 검사 시작할게요.
네.
네.
근데 오늘 피검사는 어떤 거 보는 거예요?
네. 네. 아, 오늘 피검사는 출산 전 빈혈이랑 전반 컨디션 확인하는 검사세요.
음, 음.
음, 결과는 외래 안내대로 확인하시면 되고요.
아, 네.
이제 채혈할게요. 네.
어.
아, 네. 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산모님 아프셨어요?
아팠죠, 당연히 밤에던데.
안 봤죠. <laughs>
출산이 더 아프겠죠.
파이팅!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하세요.
아, 이제 지금 이제 오늘 삼십육 주가 됐어요. 이제 임신 이제 한 달 정도 남겨놨는데, 아, 이제 말기 검사를 해, 하고 이제 태동 검사를 이제 진행을 하셨죠.
네. 네. 음.
그래서 이제 그 결과를 이제 보니까 뭐 특별한 이상은 없어요. 빈혈 수치도 괜찮고 이제 종합적인 이제 검사를 한 거예요.
음. 음. 네.
이제 말기 검사는 이제 혈액 수치상에서 이제 산모의 건강 상태를 알기 위해서 빈혈 수치라든지 이제 간 수치, 그리고 이제 콩팥 기능이라든지 소변 검사에서 단백뇨가 나오나 안 나오나 이런 것도 확인도 하고 종합 검사를 했는데 뭐 특별한 문제는 없었고, 그리고 이제 태동 검사를 하셨는데 이 태동 검사라는 거는 자궁 안에 아기가 이제 안전하게 잘 있나 이제 이거를 판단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이제 자궁 수축이 없는 상태에서 아기가 움직일 때 심박수의 변화가 괜찮은지 그걸 보는 거예요.
음. 음. 네. 아, 다행이네요. 네. 네. 음. 네. 음. 음.
이제 두 번 이상 심박수 변화가 괜찮게 나오는지 그걸 이제 확인하는 건데 이것도 문제없이 잘 됐어요.
아, 네. 아, 네.
그래서 일단은 지금까지는 이제 아기는 잘 크고 잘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다행이네요. 음. 음. 네.
아, 그리고 이제 한 달 정도는 남겨놨는데 이제 앞으로는 이제 그 진료는 이제 매주 보면서 양수량도 감시를 좀 해야 될 거고 아기 상태도 집중적으로 관찰을 하면서 한번 진행을 좀 해봅시다.
네. 음. 음. 네.
예. 자, 혹시 뭐 지금까지 뭐 궁금한 건 없었어요?
어, 설명 잘 해주셔가지고 궁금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음.
<laughs>
원장님, 몇 가지 질문이 있는데 태동이 줄었다고 느끼면 어떤 경우에 바로 내원이 필요할까요?
이 태동이 줄었다는 게 워낙 주관적이에요. 평소에 아기가 아, 이 정도면은 자다가 일어나서 그냥 노는 이제 그런 정도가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날, 오늘 아침에 일어나는데 한 몇 시간 지켜봤는데 확연하게 아기가 잘 안 움직이고 이상하다 싶으면 지체하지 말고 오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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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의심스러우면 와야 돼요. 본인이 판단할 수 없기 때문에 병원에서 꼭 확인해보고 정말 괜찮은지 그게 중요합니다.
음,
어, 보통 진통이랑 가진통이 따로 있잖아요. 근데 이 산모님들이 집에서 구분할 때 핵심 포인트가 있을까요?
임신 중기가 되면은 이제 하루에 여러 번 배가 단단하게 뭉친다든지 약간의 통증이 수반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런데 요 기준을 정확하게 구분한다면 규칙적인 시간 간격이 있느냐 없느냐 요걸로 따집니다.
음, 음, 음,
그래서 가진통이라고 하는 거는 지속 시간이 짧을 수도 있고 지속 시간이 길 수도 있는데 시간 간격이 일정하지가 않아요.
음, 음,
이제 통상 하루에 몇 번 그 측정할 수 있을 정도로 그냥 수차례 정도 오는 그 불규칙한 그런 패턴을 가진통이라고 그러고, 진통 같은 경우는 물론 이거는 이제 그 시간 간격이 일정하다고는 하지만은 강도가 점점 세져요.
음, 음, 음,
시간이 지날수록.
음,
뭐 하루 이틀 지나면서 갑자기 강도가 점점 세지고 간격이 점점 짧아집니다.
음,
한 시간에 여러 번 온다 판단되면 그때는 얼른 병원 찾아오셔야 돼요.
그 다음은 양수에 대한 질문인데요. 양수인지 헷갈리거나 출혈이 있을 때 바로 와야 하는 기준은 뭐가 있을까요?
출산을 할 때를 제외하고 산모들이 출혈이 있는 건 그건 비정상적인 출혈이에요. 그래서 그때는 반드시 조금이라도 피가 비치면 확인, 확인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양수 같은 경우에는 자의적 판단이 어려운 경우가 있어요. 분비물이 많아졌는데 뭐 이게 양수인지, 임신 영향 때문에 분비물이 많아지는 분들이 꽤 많거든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속옷이 젖는다든지 이런 현상이 있으면 지체하지 말고 오고, 의심스럽다면 본인이 판단하지 마십시오.
그 원장님, 제가 출산 이제 얼마 안 남아가지고 너무 떨려요.
일단 모든 산모들이 느끼는 그런 감정이에요. 일단 마지막 달 되면은 아, 나 정말 잘할 수 있을까? 처음 아기 낳는 분들 같은 경우에 더 이제 그럴 수는 있는데, 일단 본인 의지가 중요합니다. 이제 관리 잘 하시고 저도 남은 기간 동안에 순산할 수 있게 최대한 도와드릴 겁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산모님, 이제 이 검사가 다 끝났어요.
네? 네.
어떠신가요? 좀 후련하신가요?
어, 되게 임신 기간이 되게 빨리 지나간 것 같아요. 오늘 검사 결과도 괜찮다고 하니까 그 기분은 좋아요.
이제 정말 출산이 얼마 안 남으셨고 앞두고 계신데 심경이 어떠신가요?
음. 사실은 되게 무섭고요. 얼마나 아플지 엄청 하여튼 무섭고, 근데 또 엄청 귀여운 아가를 만날 걸 생각을 하니까 설레기도 하고, 어, 근데 이제 슬슬 몸이 좀 많이 힘들어지더라고요. 잠잘 때도 숨차고 몸도 많이 무거워지고 붓기도 하고 허리도 아프고 한데 다 잘 이겨내서 예쁜 아가 얼른 만나고 싶어요.
저희가 임신 초기 때부터 지금까지 함께 이 과정을 만들어 왔는데 이 촬영을 마치신 소감은 어떠신가요?
네. 음. 음. 어, 되게 시간이 되게 빨리 갔고요. 일단 이 소중한 임신 기간을 기록할 수 있어서 저도 되게 좋은 추억이 되었던 것 같고, 나중에 아기가 태어나면 같이 보려고요.
득준아, 얼른 만나자.
<laughs> 감사합니다.
이 과정들을 찍어 오셨는데 임신을 준비하시는 이제 예비 산모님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일단은 마음 편하게 임신을 준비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 임신 기간에도 일단 산모님이 편해야 아기도 행복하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산모님들 다 저처럼 행복한 임신 기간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화이팅!
첨쟁이가 아주 낭만한데요?
<laughs>
그러면 산모님 순산하시고 화이팅하세요. 화이팅!
네, 화이팅!
화이팅!
안녕.
건강하십시오.
네.